제가 나레이션을 시도해보려 해요. 정 별로면 다음부턴 바로 빼겠음. 카톨릭에는 사 대 성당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 하나인 성모 마리아 대성당을 오전에 다녀왔어요. 여기 있는 모든 금장식은 죄다 순금이에요. 대박이죠? 원래 계획은 아침 일곱 시에 트레비분수를 가려 했지만 말도 안 되는 계획이었죠. 한인 숙소에서 만난 한 커플이 저에게 이 교통패스를 주셨어요. 이거 없었으면 진짜 죽을 뻔. 감사합니다. 덕분에 편히 버스 타고 트레비분수 도착! 로마에도 군밤 비슷한 주전부리를 팔고 있네요. 너무 배고파서 가까운 카페테리아 앉아버렸어요. 목이 너무 말랐어서 탄산이 시급했어요. 이때 구월이었는데도 파리랑 딴판으로 한여름 날씨였어요. 빨리 밥 주세요. 미간 펴고 싶어요. 잠시 저의 먹방을 감상하시죠. 한 여덟 입까진 쉴 새 없이 먹었는데 아무래도 조금 느끼했어요. 결국 좀 남기긴 했지만 정말 후회 없는 식사였고요. 무엇보다 파리보다 저렴한 물가에 감동했어요. 여긴 보르게세 공원이에요. 랜드마크 방문도 좋지만 현지 스팟을 좀 더 선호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더라고요. 평일 오후 네 시 문화공원에서 본 게 꽤 많았어요. 보시다시피 동네 애들이 엄청 많고요. 노인분들이 와인 들고 유모차를 끌고 있습니다.
땅덩어리 넓은 게 공력이었음을. 제 목적지인 로마 삼 대 카페 중 한 곳이에요. 원두랑 커피 초콜릿을 샀어요. 원두는 생각보다 산미가 거의 없었으니 참고하세요. 워낙 더워서 밖에 오래 있기 어려웠어요. 커피 초콜릿을 하나 까먹어 봤어요. 달콤 쌉싸름하니 맛났어요. 이달 저녁은 한식으로 마무리. 바티칸 미술관은 시대별로 섹션이 나뉘어 있어요.
성직자와 일반 신도 간의 신분의 차이를 하늘과 땅 이렇게 수직 관계로 놨었는데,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이제 천주교 안에서도 종교 쇄신 운동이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이 성직자와 일반 사람들의 관계를 수직이 아니라 이 중간 칸막이를 없애면서 수평적인 관계로 이제 맞추기 시작을 합니다.
초기관은 온통 성화투성이에요. 요런 조각상들도 있고요. 로마 시내 전경이 보이는 스팟도 있어요. 당시 사람들에게 종교와 신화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시대가 지날수록 신본주의를 깔고 인간 세상을 그려내요. 그리고 티켓 속 그림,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입니다.
난간에 있는 사람들하고 멀리서 이제 비교해 보시면 사람들의 세 배가 넘게 큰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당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옛 명화나 조각에서는 상징을 통해 인물 유추를 할 수 있대요.
다음날 아침, 피렌체로 넘어가는 아침입니다. 정말 아무 카페나 앉아도 너무 좋아요. 아침으로 크루아상이랑 에스프레소 먹고 기차 탈 예정입니다. 첫 입은 그냥, 그 다음은 설탕 넣어 드세요. 날씨도 무드도 기분도 너무 좋았던 날이었어요. 이제 피렌체로 떠나보렵니다. 제 인생 여행지였던 피렌체도 많이 기대해주세요.